안녕하십니까. 이공이공 공삼일삼. 오늘은 미즈베베와 아, 나은병원 건너편에 있는 아, 수입타이어 전문점, 수입타이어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 수입타이어 더 이상 비싸지 않아요. 아, 신규 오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수입타이어 하면 이곳 한국타이어 전문점 영등점으로 오셔서 아, 타이어 교체를 해주시면 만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익산에 수입 타이어 전문점이 있다고 합니다. 아, 타이어 또 교체하시면 영화 티켓 증정도 하고 오늘 신규 오픈 기념으로 타이어 특판을 한다고 합니다. 아, 익산 청와대 장관 차관 위원장님, 익산 청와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익산 시민 여러분, 아, 타이어 하면 이쪽 한국타이어 영등점으로 오셔서 타이어를 교체해 주시면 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좀 화창한 가운데 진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타이어가 수입 타이어. 그러니까 음. 사장님, 수입 타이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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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 거예요?
아니요.
다예요? 그러면 익산에 수입 타이어가 전문점 여기가
콘티넨탈은 총판이에요.
어떤 콘티넨탈가 뭐예요?
콘티넨탈. 콘티넨탈 타이어.
그게 어떤 타이어예요? 콘티넨탈 타이어.
쉽게 제네시스랑 지금 케이나인 들어가는 오이 타이어.
예, 예, 예. 아, 그 외국에 수입해서 오는 겁니까? 아, 여기 총판? 익산의 총판? 아, 익산 시민 여러분, 익산의 총판 수입 타이어 이곳. 그럼 상호가 여기는 뭡니까?
더 타이어샵 아니면 수입 타이어 익산 총판점.
아, 더 타이어샵 수입 타이어 총판점입니다. 이 미즈베베 건너편에 있으니까요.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익산 청와대 아, 관계자 여러분, 어떻게 좀 이거 유튜브 보시면 오시면 좀 잘 좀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익산 청와대 시민대통령 김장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잠깐 습관 들어서.